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웅입니다. 자, 오늘 또 어떤 신제품을 가지고 왔냐면은 저번에 제가 울트라 골드 드래곤 로이드의 제품을 리뷰해봤는데요. 이번엔 선이 아닌 이번엔 악당의 제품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바로 레고 닌자고 71772 크리스탈 킹입니다. 네, 크리스탈 킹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저번에 보셨다시피 오버로드가 다시 재등장한 형태인데요. 더욱 정확히 얘기하자면 오버로드가 변신한 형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박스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크리스탈 킹과 벤지스톰 워리어 2명과 하루미가 로이드와 대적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안에는 총 5개의 피규어로 로이드, 하루미, 벤지스톰 가드, 벤지스톰 워리어, 크리스탈 킹 총 5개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로이드를 보시면은 시즌 15의 도복으로 금색을 포인트로 하고 나머진 전부 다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갑옷도 금색으로 해놨죠. 그리고 두건은 이렇게 로이드의 이니셜이 박혀있고 뒷모습에도 로이드의 이니셜이 박혀있습니다. 얼굴은 늘 아시다시피 이렇게 화난 얼굴과 웃는 얼굴 총 두 가지가 있죠. 손에는 이렇게 자신의 칼을 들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하루미인데, 야, 2년 만에 또 등장을 하였죠. 일단 얼굴이나 머리는 똑같은데 몸을 보시면 이렇게 크리스탈 킹이 악당들을 강화시킬 때 줬던 그 옷인데 가운데에는 이렇게 오버로드를 상징하는 문양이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을 자세히 보시면 외형은 똑같지만 조종당하는 듯한 보라색 눈빛을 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는 이렇게 화난 얼굴과 뒤에는 이렇게 살벌한 웃음을 짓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벤지스톰 워리어랑 벤지스톰 가드인데, 벤지스톰 워리어는 지난번하고 똑같으니 패스하고, 벤지스톰 가드는 저번 애들이랑 다르게 이렇게 갑옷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벤지스톰 워리어랑 다르게 이렇게 크리스탈이 더 많이 추가된 것으로 보이죠. 윗부분은 이렇게 오버로드를 상징하는 문양이 담겨 있습니다. 자, 다음은 크리스탈 킹입니다. 저번에 보시다시피 크리스탈 킹은 이미 소개를 해드렸는데 저번에 봤던 크리스탈 킹이랑 다르게 팔이 두 개이고 검은색 갑옷을 입고 있는 데다 머리에 뿔이 짧아졌습니다. 외형은 전에 있던 거랑 똑같습니다. 자, 대망의 크리스탈 킹입니다. 이야, 네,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정말 멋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모습이 마치 켄타우루스를 연상케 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팔을 보시면 이렇게 크리스탈을 포인트로 하고 이렇게 갑옷을 무장으로 한 상태인데요. 팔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옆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고, 팔 부분은 이렇게 볼관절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도 이렇게 볼관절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에는 이렇게 거대한 크리스탈 창 하나를 들고 있는데요. 창 자체는 거의 심플하지만 오버로드한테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얼굴도 진짜 정말 무섭게 생겼습니다. 머리가 화난 듯한 얼굴이고 머리에는 이렇게 크리스탈 왕관을 쓰고 있는 것 같죠? 거기다 등에는 이렇게 날개까지 장착하고 있는데 진짜 사방팔방이 무기입니다 진짜. 날개는 이렇게 아까 크리스탈 창에 있던 걸 그대로 사용했고, 등을 보시면 어딘가 많이 허전하죠? 그래도 이런 스티커 표현 덕분에 이런 단점을 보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꼬리는 이렇게 볼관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동으로 움직여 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아쉬웠던 게 다리인데 뒷다리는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발도 움직일 수 있는데 앞다리는 고정입니다. 아쉽게도. 여기도 고정이고 이쪽도 그냥 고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발만 움직일 수 있어요. 아, 이 부분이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볼 것은 이제 몸통인데, 몸통을 보시면 이렇게 황금 뼈대를 이용한 갑옷이 보이는데 이런 표현 정말 잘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벌어질 수 있고 안에는 이렇게 크리스탈 킹을 태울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레고 닌자고 71772 크리스탈 킹을 리뷰해 봤는데요. 네, 솔직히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다리가 고정형인 것에 대해서는 좀 많이 아쉽지만 전체적인 외형으로만 봐도 정말 잘 만들어졌고 크리스탈 킹, 하루미, 로이드까지 얻을 수 있고 악당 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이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솔직히 저도 이 크리스탈 킹은 정말 마음에 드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유바!